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봄맞이 봄웜 팔레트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코랄 계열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또 고르다 보니까 욕심이 나가지고 6가지 팔레트를 준비했는데 봄웜템, 코랄템으로 이미 유명한 제품들은 많이들 이미 알고 계시니까 최대한 신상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서 이미 너무 유명하다 싶은 제품들은 뒤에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러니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첫 번째는 따끈한 신상이에요. 보자마자 아, 올해 봄웜템이 나왔구나 싶었던 제품인데요. 부드러운 우윳빛, 파스텔 톤의 핑크 계열로 봄웜 중에서도 특히 라이트 톤이 쓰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뭔가 몽글몽글 뽀용뽀용한 느낌. 눈에도 칙칙함 없이 맑게 올라가서 봄바람 살랑이는 듯한 메이크업을 하기 좋은 팔레트예요. 그리고 요거와 같은 라인에 기존에 있던 컬러 2호 코랄 합계의 핑크 정설, 이것과의 차이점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건 비교 영상으로 다시 만들어서 올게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5호 선셋 뮬리. 핑크로 물드는 메이크업을 하기 좋은 코랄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인데요. 채도가 살짝 빠진 차분한 느낌이지만 발색이 맑게 돼서 봄웜도 무리 없이 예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살구 코랄 베이스와 포인트 색감으로 좋은 중간 톤의 핑크, 그리고 너무 진하지 않은 뮤트한 음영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고 데이지크 하면 빠질 수 없는 글리터도 3가지가 있어요. 특히 중앙 글리터가 세상 영롱해서 눈을 엄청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조화로운 tone on tone 컬러 구성이라 조합도 쉽고 데일리로 쓰기 아주 좋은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제가 말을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디올 팔레트가 솔직히 봄웜 섀도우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워요. <laughs> 제가 이 컬러 때문에 이 팔레트를 쓰거든요. 그래서 봄웜 색깔은 아니지만 제 욕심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디올 꿀레르 꾸띠르 트라이벌.
아주 shimmer한 제형에 은은한 광이 나는 오렌지 coral 컬러인데 평소에 대충 화장할 땐 이거 하나만 바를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밖에서 햇빛 받을 때가 진짜 정말 예뻐요. 음영 컬러가 진해서 저는 tip brush를 사용해 이 두 개를 섞어서 쓰는데요. 아주 살짝만 콕콕 찍어서 음영을 주면 예쁘답니다. 얇게 밀착돼 은은하게 빛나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 고발색의 섀도우 표현이 너무 예쁜 섀도우입니다. 에스쁘아 리얼아이 팔레트 애프리콧 미. 이제 봄웜 팔레트에 빠질 수 없는 제품이죠. 화사하고 부드러운 apricot 핑크 컬러 계열, 그리고 블러셔와 아이라인을 풀어줄 컬러까지 알찬 구성이에요. 특히 블러셔 컬러가 진짜 찐입니다. 근데 glitter 하나가 잘 안 묻어나서 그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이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되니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좋은 템이에요. 포렌코즈 베어 섀도우 팔레트 9호 부케. 화사한 핑크, 핑크 coral, 차분한 오렌지 coral, 베이지 컬러이고 왼쪽과 오른쪽 조합으로 나눠서 바르거나 단독으로 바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색감 자체는 연한 색감이지만 고발색 섀도우라 색이 잘 표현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껍게 올려도 텁텁하거나 뭉침없이 예쁘게 밀착돼요. 펄이 박혀있는 타입이라 손으로 눌러주면서 한 번 더 발라줘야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저는 핑크 조합을 자주 사용하는데 꽃잎이 물드는 것 같은 컬러감과 표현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팔레트는 봄봄스러운 팔레트는 아니지만 이 봄웜톤 색깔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같이. <laughs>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팔레트입니다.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7호 피치 그루브. 제품만 보면 컬러가 진하고 cool tone 컬러도 몇 개 있어서 봄웜과는 거리가 먼 느낌인데요. 막상 발색을 해보면 되게 여리여리한 색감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glitter 지분이 많아요. daily한 펄부터 화려한 펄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아서 저처럼 펄을 못 이뤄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봄웜 컬러의 무펄 섀도우를 발라주고 glitter는 마음에 드는 거 그때그때 골라서 음영도 연하게 발라주면 진하지 않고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봄웜템으로 유명한 것 같아서 제외시켰던 제품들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롬앤 베러댄 아이즈 말린 복숭아꽃. 핑크 메이크업에 딱 필요한 컬러들만 모아놓은 4구짜리라 간편하게 쓸 수 있어 인기가 꾸준히 많은 것 같아요. 웨이크메이크 무드 스타일러 3호 비코랄. 진하지 않은 컬러감으로 핑크 코랄 브라운 메이크업이 가능하고 블러셔, 쉐딩 컬러까지 들어있는 하나로 다 되는 가성비 봄 팔레트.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 3호 코랄토크. 봄웜 팔레트 하면 코랄토크를 많이 떠올리시는데 색은 너무 예쁘지만 음영 컬러들이 진한 편이고 클리오답게 발색도 강해서 색 조절을 잘하시는 분들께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유명해서 제외시킨 세 가지 팔레트도 보여드렸는데 봄웜템 하면 더 많지만 최대한 신상이고 제가 좋아하는 팔레트들, 일상에서 잘 쓰는 팔레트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보여드린 섀도우 팔레트들을 보시고 딱 꽂히는 게 있어서 오늘 봄엔 이걸 써야겠다 하셔서 봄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 좋은 예쁜 꿀템 같은 걸 가지고 찾아서 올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